사람들이 반복해서 고른다는 건 이유가 분명한 겁니다. 지금 가장 신뢰받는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리뷰가 꾸준히 좋고 평점도 안정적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지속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인기 제품이에요. 1위 제품입니다. 모든 지표가 상위권, 지금 가장 확실한 선택입니다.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 구매 후기를 바탕으로 실질적인 만족도가 높은 제품을 엄선했습니다. 데이터와 사용자 피드백을 함께 고려해 정리했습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트렌디하면서도 실용적인 제품 위주로 구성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품을 고를 때 필요한 정보만 압축해서 보여드렸어요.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실제 리뷰에서 자주 언급되는 장점들을 참고해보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주길 바랍니다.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정리된 정보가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하나를 고르기가 쉽지 않죠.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